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어볼 작품은 바로 양귀자 작가의 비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 입니다. 어때요? 제목부터 벌써 뭔가 특별한 사연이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이 소설은요, 한 사람을 만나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이해한다는 게 얼마나 복잡하고 또 깊은 과정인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이야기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볼까요? 살면서 겉모습이나 첫인상만 보고 아, 저 사람은 어떨 거야 하고 섣불리 단정 짓고 오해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은 있지 않나요? 오늘 우리가 만날 이야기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이야기의 배경은 천구백팔십 년대 막 산업화가 진행되던 시절의 부천 원미동이라는 동네예요. 여기에 정말 힘들게 내 집 마련에 성공한 주인공 그와 아내가 살고 있었죠. 그런데 집에 문제가 좀 생겨서 수리할 사람을 부르게 되는데 바로 이때 이 이야기의 또 다른 핵심 인물 임 씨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요, 이 첫 만남이 글쎄요, 썩 유쾌하지만은 않았어요. 바로 의심이라는 감정 때문이었죠.
여기 화면을 보면 그와 아내, 그리고 임씨 사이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선이 느껴지죠? 그와 아내는 당시의 평범한 중산층, 그러니까 소시민을 대표하는 인물들이에요. 어렵게 집을 장만했고요. 반면에 임씨는 연탄 배달을 주로 하는 도시의 노동자입니다. 집수리는 부업인 셈이죠. 이 사실을 알게 된 부부는 어? 전문가가 아니었네? 하는 생각에 처음부터 임씨의 실력을 의심의 눈초리로 보게 됩니다.
부부의 마음속은 정말 온갖 의심으로 가득 차요. 임씨가 일하는 게 좀 더뎌 보이니까 아, 저거 일부러 시간 끌어서 돈 더 받으려는 거 아니야? 하고 막 초조해하죠. 여기에 원래 일하는 사람들은 주인이 안 보면 대충대충 한다더라 하는 그런 잘못된 편견까지 더해지니까 임씨의 행동 하나하나가 다 수상하게 보이는 거예요.
하지만 임씨는 그런 의심의 눈초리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묵묵히 자기 일을 해나갑니다. 그리고 바로 그 모습이 부부가 단단하게 쌓아올렸던 편견이라는 벽에 조금씩 금을 내기 시작해요.
부부의 예상은요, 정말 보기 좋게 빗나갑니다. 임씨의 일솜씨가 와, 생각보다 훨씬 꼼꼼하고 정확했던 거죠. 욕실 문제의 원인을 정말 귀신같이 찾아내서 해결하고요. 심지어 추가로 부탁했던 옥상 방수공사까지 밤늦도록 정성을 다해서 마무리를 합니다. 이건 그냥 돈 몇 푼 벌자고 하는 태도가 아니었어요. 하던 일이니 깨끗이 손봐 드려야죠. 바로 이 한마디. 여기에 임씨라는 사람의 성품이 그대로 드러나 있어요. 자신의 일에 대해서 엄청난 책임감과 자부심을 가진 사람이었던 거죠. 어떻게든 시간을 때우거나 주인을 속이려는 모습은 정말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었습니다.
이런 진솔한 모습에 남편 그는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하고 조금씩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이야기의 절정, 클라이맥스에 이릅니다. 임씨의 정말 순수한 그 정직함이 부부의 계산적인 의심과 정면으로 꽝 하고 부딪히는 순간이죠. 그리고 그 결과 주인공 그는 정말 견딜 수 없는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부부가 원래 예상했던 수리비, 아니죠. 옥상 공사까지 추가했으니까 이것보다 더 나올 거라고 막 불안해했던 금액이 바로 십팔만 원이었어요. 그와 아내는 임 씨가 이 돈을 다 받아내려고, 어쩌면 더 달라고 하려고 저렇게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다고 오해하면서 속으로 막 가슴을 졸이고 있었죠.
그런데 임 씨가 최종적으로 청구한 금액은 놀라지 마세요. 칠만 원이었습니다. 칠만 원. 일이 생각보다 쉽게 끝났고 재료도 덜 들었다면서 오히려 하나하나 항목을 빼면서 비용을 스스로 깎았던 거예요. 어떻게든 돈을 더 받으려 할 거라고 생각했던 부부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너무나 순수한 정직함이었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결정적인 한 방이 나옵니다. 옥상이란 품값은 지가 서비스로다가. 늦은 밤까지 그렇게 고생했던 옥상 수리비는 아예 받지도 않겠다는 거였어요. 이 한마디에 어떻게든 손해 안 보려고 깎아보려고 계산기를 두드리던 부부의 속물적인 생각이 그냥 산산조각 나버린 거죠. 바로 이 순간 남편 그는 엄청난 자기 혐오에 빠집니다. 이렇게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을 앞에 두고 하루 종일 의심하고 돈 몇 푼 손해볼까봐 전전긍긍했던 자기 자신의 모습이 너무나 부끄럽고 역겹게 느껴졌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소설의 제목, 비 오는 날이면 가리봉동에 가야 한다는 대체 무슨 뜻일까요? 이제 그 비밀이 밝혀집니다. 이 제목 속에는요, 임씨 개인의 사정을 넘어서서 그가 온몸으로 겪고 있는 우리 사회의 깊은 아픔이 담겨 있습니다.
사실 임 씨에게는 떼인 돈이 있었어요. 한 세탁공장 사장이 일 년치 연탄값 팔십만 원, 그 당시로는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죠. 이 돈을 떼먹고 가리봉동으로 도망을 친 거예요. 임 씨는 매일 일을 해야 먹고 살 수 있으니까 평일에는 시간을 낼 수가 없고 오직 비가 와서 일을 못하는 날에만 그 떼인 돈을 받으러 가리봉동에 갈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임 씨에게 비 오는 날은 쉬는 날이 아니라 자신의 정당한 몫을 되찾기 위해 싸워야만 하는 절박한 시간이었던 겁니다.
이제 이야기는 그와 임씨 두 사람의 오해와 화해를 넘어서 우리 사회에 존재하는 보이지 않는 벽에 대한 깊은 생각으로 나아갑니다.
그는 임씨의 딱한 사연을 들으면서 자기가 그동안 애써 외면해왔던 냉혹한 현실과 마주하게 되죠.
이 화면을 좀 보세요. 우리 사회의 모순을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죠. 임씨처럼 성실하게 땀 흘려서 일하는 노동자는 지하 단칸방에서 힘들게 살아가는데 그 사람의 돈을 떼먹은 나쁜 사장은 고급 아파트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정직한 노동이 제대로 보상받지 못하고 오히려 남을 속이고 착취하는 게 더 큰 부를 가져다 주는 이 현실. 이게 바로 작가가 고발하고 싶었던 우리 사회의 아픈 모습입니다.
결국 그는 임씨에게 차마 "열심히 살다 보면 좋은 날 올 거예요" 같은 섣부른 희망의 말을 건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깨달아 버렸거든요. 자신과 임씨 사이에, 그리고 임씨와 저 악덕 사장 사이에 결코 쉽게 넘을 수 없는 두터운 벽, 바로 계급과 계층의 벽이 놓여 있다는 그 잔혹한 현실을 말이죠.
소설은 이렇게 우리에게 아주 묵직한 질문을 던지면서 끝을 맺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향한 편견의 시선을 거두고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게 존재하는 이 두터운 벽을 넘어서서 서로를 진짜로 이해하고 함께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작품을 통해 여러분 각자는 어떤 답을 찾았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